섬세한 미식 취향의 발견 미로탐정 2화에서는 이대와 신촌 전철역 근처를 탐험합니다. 전망 좋고 고급스러운 90년대 느낌의 디저트 카페 페라 유니크, 그리고 달인의 만두 맛집 화상손만두를 방문했습니다. 맛과 분위기, 여정이 함께하는 맛있는 하루 함께 시작하시죠. 먼저 방문할 제가 먹어본 가장 맛있고 합리적인 가격의 중국 요리집 화상손만두는 신촌 전철역 앞 박스퀘어 신촌지구대와 아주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2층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은 한마디로 허세가 없습니다. 중국풍 느낌이 나는 몇몇 소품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위세가 대단한 홀 있는 중국집 느낌은 아닙니다. 소홍충 선생님의 허락을 받아 직접 요리하시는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이곳의 맛을 생각하면 가격은 대단히 합리적입니다. 자주 오지 않을 수 없죠. 가장 인상적인 메뉴는 아무래도 튀김만두입니다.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육즙과 만두소로 꽉 차 있습니다. 고기만두와 김치만두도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이 새우볶음밥은 진짜 제가 생각하는 최고로 맛있는 새우볶음밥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격도 6,000원 밖에 하지 않고요. 저희는 모든 만두와 새우볶음밥 그리고 동파육을 주문했습니다. 먼저 시그니처 메뉴인 튀김만두를 먹어보죠. 모든 만두를 주문하게 되면 튀김만두를 2개 주는데요. 아, 정말 생각나는 맛이네요. 그 다음으로는 동파육인데요. 이 동파육의 이 자태를 보세요. 정말 오랫동안 삶아서 흘러내림에 가깝지만 그러면서도 식감은 정말 있습니다. 정말 저는 좋아하는 맛인데요. 이 떨리는 식감을 보세요. 동파육도 역시나 맛있게 먹어주자고요. 극락의 표정입니다. 두 명이서 식사를 할 때 15,000원짜리 동파육 하나를 주문하면 양이 절대 모자라지 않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기분 좋게 계산을 하고 이제 화상손만두를 나서자고요.
화상손만두에서의 맛있는 식사를 마쳤습니다. 많은 메뉴를 취급하지만 거의 면 요리는 존재하지 않는 맛있는 만두집 화상손만두였습니다. 이제 만두를 먹었기 때문에 이 만두의 맛을 좀 중화시킬 좀 괜찮은 또 뭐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탐험해 보시죠. 이대 쪽의 상권은 상당히 그 중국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국 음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마라탕 같은 음식도 많고요. 샤오롱바오도 팔고요. 그리고 뭐 백종원 선생님께서 뭐 컨설팅을 많이 하셨던 그 골목에도 사실 중식들이 대단히 많거든요. 보시면은 네, 상당히 관광객들이 많이 보고 듣고 놀고 즐길 수 있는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또 마라탕 집이 있죠.
지나가면서 마라탕 집을 한 5개 이상 본 것 같은데 확실히 이제는 마라탕을 많이 먹게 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한번 이 마라탕을 좀 다뤄봐야 될 것 같아요. 보세요. 또 마라탕 집이죠? 네, 한국은 대마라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그런 상황입니다. 스타벅스가 하나 있는데요. 이 스타벅스가 대한민국의 1호점 스타벅스입니다. 상당히 오래된 곳이고요. 아마 99년도부터 있었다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교훈은 뭐냐? 존버는 승리한다. 존버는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고즈넉한 골목으로 들어왔죠. 지난번 홍대 편에서도 그렇지만 큰 길 옆에 있는 작은 골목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별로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신기한 상권들이 펼쳐지게 되죠. 밖에는 마라탕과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지만 이곳은 이렇게 추리소설 전문 독립서점이 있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정말 많은 특색 있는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탐험해 보실까요?
이대 정문까지 이어지는 골목의 끝으로 오게 되면은 카페 페라 유니크 점이 있습니다. 이날은 좀 일찍 와서 미리 영상을 찍어 놨는데요. 한번 안으로 같이 들어가 보시죠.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계단의 경사가 상당히 높아서 주의를 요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곳이 가지고 있는 품격은 정말 괜찮습니다. 카페페라의 메뉴는 다양합니다. 핸드메이드 케이크, 커피, 커피 기반 음료, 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다양한 디저트 종류는 카페페라만이 가지고 있는 정말 대단한 장점이죠. 모두가 맛있는데요. 저는 딸기 타르트와 크레이프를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딸기 타르트를 보세요. 약간 단단한 느낌이 있긴 한데요. 잘 부서지지만 무른 느낌은 아닙니다. 크림치즈로 가득 차 있죠.
이 레몬이 선택사항입니다. 선택을 하게 되면 넣어준다는 거죠. 옛날 다방이었다면은 아마 날계란을 넣어줬겠지만 이렇게 고정.
커피라면 그랬겠죠. 콤파냐는 에스프레소 위에 크림을 얹어 쓴맛과 그것을 잡아주는 부드러운 맛을 가진 음료입니다. 차도 맛있지만 콤파냐도 상당히 인상적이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것이 바로 크레이프입니다. 크레이프는 얇게 구운 팬케이크 사이에 크림을 겹겹이 쌓아서 만든 디저트인데요. 카페페라의 크레이프는 부드러우면서도 무른 느낌은 아닙니다. 물론 저는 이 정도의 식감을 가장 선호하는 편이고요. 아, 정말 맛있겠네요. 인테리어는 마치 90년대에 있었을 법한 화랑이나 갤러리 같습니다. 반짝이는 오브제들과 타일들이 돋보이는데요. 직원들도 유니폼을 입고 있는데 전반적인 컨셉은 90년대 고급스러운 카페인 것 같습니다. 한편 저는 카페 화장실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카페에서 느끼는 편의와 인상을 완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카페페라의 화장실은 청결하고 인테리어 컨셉과 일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단히 청결한 화장실입니다.
정말 갤러리나 화랑에 온 것 같죠? 카페페라의 옥상에는 이대 전경이 모두가 보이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맛, 분위기, 전망이 있는 카페 페라 유니크였습니다.
신촌 기차역에서 출발한 오늘의 여정을 이곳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페페라의 옥상은 이렇게 이대의 야경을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오늘 같은 저녁을 보내보시는 게 어떨까요? 바람이 불고 공기가 좋은 오늘은 정말 최고의 여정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의 미로탐정은 여기까지입니다.